최근 더불어민주당과 미래통합당 내에서 이 차 긴급재난지원금을 소득 하위 오십 퍼센트에게만 지급하자는 논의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이십사일 페이스북을 통해 이는 국민 분열과 갈등을 초래하는 것으로 재난지원금의 성격을 오해한 것이며 어불성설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재난지원금은 가계 경제를 돕는 기능뿐만 아니라 본질적으로 재난에 따른 경제위기를 극복하고 전반적인 국민 경제를 되살리는 경제정책이라고 설명하며 이에 따라 재난지원금이 가난한 사람을 돕는 자선사업도 아닌데 국민의 대리인이 국민이 부담한 재원으로 국민을 위한 경제정책을 집행함에 있어 재원 마련에 더 기여한 국민은 빼고 재원 기여도가 낮거나 없는 국민만 지원하는 것은 헌법상 평등원칙에 반해 합리적 이유 없이 상위소득자를 차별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재원 부담자와 수혜자를 분리해 가난한 일부 사람만 복지 혜택을 주면 재원 부담자인 상위소득자들의 반발로 복지 총량을 늘리기 어렵고 결국 증세와 복지 확대 저지로 상위소득자들은 이익을 보고 하위소득자들의 복지 확대는 더 어렵게 된다며 선별지원 주장에 대해서 우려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올린 해당 글에 네티즌들은 공감한다, 보편적 복지를 응원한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